12월 24일 저녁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구독자 2,000명 돌파 기념으로 특별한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는 전부 다 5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11, 12, 13, 14번은 요 전부 다 요렇게 7만원, 그리고 마지막 자, 요렇게 세 개는 7만원이고 마지막 하나는 이제 8만원에 드리는 그런 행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괜찮은 품종들로 나름대로 선정을 했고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어쨌든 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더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2000명 돌파 쉽지 않은데 그 2000명을 넘어서서 구독자분들이 저를 정말 가슴 벅차게 만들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자, 오늘 저녁 방송 잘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품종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은 홍화소심 홍송 5촉이 되겠습니다. 자, 홍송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홍화소심으로 아주 귀한 개체이고요. 잘 피워놓으면 언제든지 수상 가능한 그런 우리나라 화훼품의 또 명품 중에 하나이죠. 자, 홍화소심은 정말 귀합니다. 그죠? 홍화도 귀한데 그게 소심의 예까지 겹쳐져 있는 그런 멋진 홍화소심 홍송 5촉이고요. 자, 뭐 맨 전진촉은 잎장이 4장 정도 됩니다. 자, 그렇고요. 세력이 이만하면 곧 꽃을 달 수 있는 세력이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현재 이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백벌들도 달려져 있고요. 뭐 이런 상태의 홍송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풍성한 그런 홍송의 모습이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이 8mm를 넘어서고 있는 홍송 5촉. 역시 가격은 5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홍송이었습니다. 2번은 아주 화려한 서반 4촉이 되겠습니다. 정말 아름답고요. 무늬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호피 무늬 비슷하게 생겼죠. 네, 이렇게 해서 흔히 이제 색화반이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색화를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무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모촉에도 무늬가 그대로 다 살아있고요. 여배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멋진 서반입니다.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자, 입장수는요, 전진촉은 5장이 되고요. 그 뒤로도 이제 이렇게 4촉이 되어 있는데, 뿌리도 뭐 괜찮고요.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멋진 서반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7cm고 폭은 7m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역시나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반이었습니다. 3번은 아주 우수한 호피반입니다. 자, 옆 끝에 마무리도 아주 잘 지어져 있고요. 무늬 모습이 정말 환상적이죠. 자, 이게 아주 모촉은 이제 늙은 촉이라 이제 이 끝도 마르고 했습니다만은 전진촉, 원래 촉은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런 상태고요. 자, 뿌리는 별로 안 좋았지만 원래 촉은 다시 재성장을 하면서 생장점이 살아나기 시작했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배양 가능한 그런 멋진 호피반이죠. 정말 좋아요. 이런 호피반 쉽지 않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이 아니면 절대로 이 가격에 나갈 수 없는 그런 호피반입니다. 자, 길이는 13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가량 나옵니다. 자, 입장 4장에서 입장 3장이고요. 그런 멋진 호피반 가격은 역시 5만원입니다. 4번은 사피반입니다. 사피반인데요. 제가 종자로 뒤촉을 남겨놓은 그런 사피반인데요. 요런 조그만 촉을 올렸다가 올려 이제 이렇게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자질로 봤을 때는 아주 우수한 그런 사피반이었는데 라벨을 분실해 버려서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가격에 내도 되겠나 싶을 정도로 멋진 사피입니다. 입장수가 4장 반이나 되죠. 자, 그렇게 되고 이제 뿌리도 요렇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이 있고요. 눈도 벌써 이렇게 크게 하나 붙었습니다. 자, 요 몇 촉 만들어 놓으면요, 대단할 것 같지 않나요? 마치 뭐 곤룡포를 보는 듯한 그런 멋진 모습의 사피반입니다. 어떤 명명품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자, 길이는 12cm고요. 폭은 6mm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멋진 사피반, 뭐 조그만 한 촉까지 넣어서 두 촉이 되는 거죠. 자, 요런 사피반 가격 역시 5만원에 드립니다. 얼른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5번은 화려한 서반입니다. 자, 서반 개체를 하나 더 소개를 하고요. 정말 화려하죠. 무늬 모습이 정말 아름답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모촉도요, 무늬가 그대로 살아 있고요. 자, 이런 상태의 멋진 서반입니다. 좋죠? 자, 이런 상태고 세 촉이고요. 뿌리 깔끔하고요. 자, 몇 촉 이렇게 받아 놓으면 정말 화려할 것 같습니다. 자, 무늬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요런 서반이고요.
자, 길이는요 22cm 정도 되고 폭은 7mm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서반 세촉 역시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5만원입니다. 6번은 중투호입니다. 자, 입엽성의 잎에 아주 멋진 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중투호, 엽육도 상당히 두꺼운 편이고요. 상당히 우수한 자질의 그런 중투호입니다. 뿌리도 네 가닥이 아주 좋게 잘 내려져 있는 상태이고요. 자, 전진 한 촉입니다. 약간 밑달려서 제가 분리를 해낸 것이고요. 아주 좋죠. 뭐 5만원짜리는 결코 아닙니다. 자, 그렇지만 오늘은 5만원입니다. 자, 길이는 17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멋진 중투호 5만원이었습니다. 7번은 보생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보생지화는 일본 춘란으로서 복륜과 호피가 동시에 나타나는 이예품이지요. 자, 모촉은요, 종자로서 뭐 요렇게 되어 있었던 건데 전진촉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아주 복륜 무늬도 선명하고 호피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죠. 자, 이러한 형태의 애를 갖춘 그런 춘란이 잘 없죠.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아주 우수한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 보생지화의 모습이고요. 자, 노촉은 뭐 잎장이 3장짜리였는데 전진촉은 잎장이 4장 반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이런 상태의 보생지화, 길이는 16cm고 폭은 7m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역시 5만원입니다. 8번은 정일품 한촉입니다. 자, 정일품은요, 아주 화려한 호피반이죠. 정말 좋은 호피반인데요. 나올 때는 서로 나옵니다. 그래서 빛을 받으면서 녹은 녹대로, 무늬는 무늬대로 극황과 진녹이 교차하면서 아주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정일품이죠. 자, 요 놈은요, 잎장이 둘로 이어서 7장이나 됩니다. 자, 그런 멋진 정일품인데, 자, 눈도 벌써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자, 근데 이제 뿌리가 조금 부실합니다. 긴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한 가닥에서, 그렇지만 뭐 뿌리가 또 짧은 것들도 있고 해서 충분히 생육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잎장수도 많고 나름대로 잘 배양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정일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길이는 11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가 되네요. 이런 멋진 정일품 역시 가격 5만원입니다.
9번은 환엽변의 복륜입니다. 아주 멋진 복륜인데요. 정말 좋은 복륜으로 보여집니다. 이 변이 아주 좋죠. 거의 환엽변으로 멋진 그런 모습이고요. 더더군다나 이렇게 이제 복륜호의 기질이 있어서 요 호 보이시나요? 여기에 어떤 무늬 변화를 보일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복륜의 모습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끝 마무리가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죠. 자, 이런 상태고 뿌리는 이렇습니다. 자, 이런 상태라서요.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정말 예쁘장한 복륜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자, 복륜 매니아분들 한번 빨리 선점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복륜이고요. 입장 4장 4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길이는 15cm에 폭이 9mm까지 갑니다. 그럼 멋진 복륜 역시 가격은 5만원입니다. 복륜이었습니다. 10번은 중투호입니다. 아주 웅장한 모습의 중투호인데요. 자, 전진촉은 아주 고가에 판매가 되어지고 종자로 제가 남겨서 다시 시작하려고 두었던 품종인데 오늘 이벤트를 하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아주 깊게 이렇게 녹화들이 잘 묵어 있는 상태이고요. 무늬 또한 좋고 잎넓이 대단하죠. 자, 이러한 대엽성의 그런 멋진 중투호입니다. 입장 5장이고요. 자, 눈은 아주 이렇게 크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자, 이런 상태라서 요 눈이 튀어지면서 바로 아주 예쁜 신화가 출현할 것 같은 그런 모촉이요. 아주 건강하고 좋기 때문에 신화도 아주 예쁘고 건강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길이는요 27cm, 폭이 1.1cm를 넘어가고 있어요. 그 정도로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요 중투 요놈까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중투호 5만원이었습니다. 11번은 정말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아주 후육의 잎이에요. 정말 이런 멋진 산반중투 정말 귀합니다. 아주 두터운 엽성이고요. 입엽성의 잎에 정말 어떤 놈과 겨루어도 뒤지지 않을 그런 멋진 산반중투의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자, 요렇고요. 뿌리도 요렇습니다. 뿌리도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두 초이고 입장 4장 반에서요. 입장 3장째 나오고 이제 내년에 또 새로운 신화를 멋지게 올리겠지요.
자, 요런 멋진 삼반중투입니다. 자, 이런 거 한번 키워보셔야 합니다. 자, 꽃도 기대할 수가 있고 정말 멋진 그런 중투호라고 볼 수 있죠. 아주 두터웠어요. 플라스틱을 만지는 기분이 들 정도로 엄청난, 결코 이제 이런 데 나와서는 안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길이는 12cm에 폭이 7mm 정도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가격이 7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 가격이 7만원입니다. 12번 화려한 호복륜인데요. 자, 이렇게 모촉은 이렇게 평범한 복륜이었는데, 자, 신화가 정말 화려하게 나와버렸죠. 자, 멋진 황복륜으로 이렇게 나와버렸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자, 눈도 아주 건실하게 하나 붙어 있고요. 자, 이런 상태의 복륜입니다. 자, 정말 예쁘게 잘 나왔죠. 지금 현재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황복륜에다가 이렇게 복륜 무늬가 많이 발전을 했어요. 자, 맹속장이 지금 한 장 더 나오고 있는데 아주 화려한 모습으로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입장 5장에서 입장 4장째 나오고 있고요. 큰 신화 하나 붙어 있고요. 그래서 요 복륜은요, 길이가 18에 7mm 정도 나오고요. 자, 뭐 신화촉 요거는 8cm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복륜 가격은 역시 7만원이 되겠습니다. 7만원입니다. 13번은 삼반중투입니다. 아주 우수한 종자입니다. 자, 거의 황색에 가까운 멋진 무늬색과 녹같이 정말 좋죠. 엽성도 정말 좋아요. 자, 요런 것 같은 경우는요, 몇 촉 만들어 놓으면 대단한 그런 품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거의 건개에 가까운 그런 멋진 삼반중투 형태입니다. 자, 세 촉이고요. 입장이 둘러 5장에서 요 놈은 6장이 되고요. 요 놈은 역시 5장이 되는 그런 형태인데요. 문제는 이 뿌리였습니다. 뭐 죽을 난초는 아니고요. 자, 뿌리가 좀 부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 가치를 나타내지를 못하고요. 제가 구입한 가격의 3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제 이벤트라서 내놓게 되었습니다. 자, 요 놈은 길이가 9cm에 폭이 8mm 가량 나와요. 그럼 요런 멋진 삼반중투. 자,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요런 뭐 뿌리도 뭐 요렇습니다. 아주 못 쓸 정도는 아니고요. 자, 요런 삼반중투 가격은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 잘 안 됩니다. <laughs> 너무 손해를 많이 봤어. 자, 삼반중투였습니다.
마지막 14번은 황중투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잎이에요. 중투가 아주 황색으로 잘 들어있고요. 녹각과 황색의 대비가 정말 좋습니다. 자, 요 놈은요, 원래 모촉은 정말 고가에 판매가 되었었어요. 판매가 되었었는데, 자, 요 놈은요, 여기에 점이, 요 세 점이 찍혀 있습니다. 여기 참 묘하게 요렇게 뭔가 벌레들이 요래 꼭 찍고 지나간 자리가 요 하나, 둘, 세 군데가 요렇게 있고, 요거까지 네 군데인가요? 요래 나머지 이건 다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이제 저놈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자, 뿌리는 깔끔하게 가닥수 많고요. 눈도 굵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우수한 품종의 중투호, 잎장 5장이나 되죠. 자, 그러한 중투호입니다. 자, 길이는 17cm에 폭이 6mm가량 되고요. 원래는 요걸 제가 8만원을 받으려고 했습니다만은 역시 이벤이니까 그냥 요놈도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만원입니다. 자, 오늘 저녁 방송으로서 이렇게 14가지 품종을 이벤으로 한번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 2000명을 돌파하고 나니까 여러분들께서 축하 메시지가 막 날아오고, 심지어는 대구의 원로 애라님께서 찾아오셔서까지 축하를 해주시고 하셨네요. 자, 그래서 보답을 하고자 이렇게 이벤을 하게 되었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저녁도 보내주시기를 바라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는 무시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구독자 3000명을 향해서 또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